안녕하세요 유튜브 여러분들, 김회장입니다. 자, 오늘 먹을 것은 네네 후라이드 치킨이고요. 잘 먹겠습니다. 유튜브 채널에 유튜브 하고 있지. 유튜브 요렇게. <laughs> 후라이드하고 웨지감자 요렇게 주문했습니다. 가격은 2만원이고요. 자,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조금 더 줌 할게요. 빨리 먹으라고? 아, 알았어. 아, 맛있겠다. 자, 야, 이건 간장 소스가 보다. 이거는 머스타드 소스. 스트리밍은 지금 여기서만 하고 유튜브 스트리밍을 지금 하려고 생각 중이거든? 근데 지금 아프리카만 지금 하고 있지, 스트리밍은. 와, 맛있겠다. 자, 잘 먹겠습니다. 자, 다리부터. 자, 다리부터. 1대1. 오빠 모쏠이야, 모쏠. 풀 썰이 없어. 모태솔로라 가지고. 아니, 모태솔로니까 지금 이 시간에 혼자서 이렇게 치킨 뜯고 있지. 생각을 좀 해봐. 모태솔로가 아니면 이 시간에 이렇게 혼자서 치킨 뜯고 있겠니? 어? 오빠 말 맞지? 오빠는 대마법사야, 대마법사. 만렙 마법사야, 오빠는.
오빠는 여자 만나는 거보다 먹는 걸 더 좋아해. 먹는 게 더 좋아. 학교? 학교 안 다녀. 학교는 배울 게 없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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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my god. 오, 위험해. 와, 방송 종료각 나올 뻔했다. 방종각 나올 뻔했다. 방종각. 방종각 나올 뻔했다. 와, 이게 요쪽으로 가야지. 요렇게 돼야 될 것 같다. 그러게 진짜 방종각 나올 뻔했어. 지금 썸을 타는 건지 마는 건지? 왜? 하, 솔직히 오빠 왁구가 너보다는 동안이야. 인정? 응, 인정. 야, 형은 남자한테는 친절하지 않아. 여자한테는 친절해도.
뭐 어찌됐든 형은 남자는 별로 좋아하지 않는다.
항아항아항님 추천 감사합니다.
그래, 고맙다. 같은 게이끼리 힘을 내야지. 어휴. 방송? 형 하고 싶고 컨텐츠 없을 때. 여, 히사시부리. 오타쿠 인정? 야, 졸라 맛있게 먹고 있구만은 더 이상 어떻게 맛있게 먹노? 야, 이거보다 어떻게 더 맛있게 먹냐? 솔직히 말. 에이씨. 야, 이걸 다 살코기 살이다, 살 다. 와, 광고 네네 치킨이라고? 나 진짜? 아, 씨발, 근데 왜 이렇게 다. 아, 근데 퍽퍽살이 부드럽고 맛있네. 어? 퍽퍽살인데 다른 치킨집들보다는 부드럽고 맛이 괜찮아. 어. 이왕 퍽퍽살 시킬 거면 네네치킨 시켜. 어, 고맙다. 잘하네. 응? 동생, 잘해. 어? 살아있네. 동생. 형이라 해라, 임마. 아저씨는 진짜. 죄다 퍽퍽살이, 씨. 야, 그거 빌린 거다, 빌린 거. <clears throat> 그 빌린 거야, 친구한테. 그거, 형이 그거 리뷰하려고 친구한테 빌려와가지고, 어? 그래, 리뷰한 거야. 한 번만 좀 빌리도 이러면서. 응? 야, 컨텐츠가 이게 포테이토도 눅눅해. 바삭 안 하고. 흐물흐물한. 졸라 맛없다. 아, 네네 치킨은 다시 안 시켜먹네. 치킨이가 이게.
아우 깨끗해. 아우 깨끗해.